토종 다단계 기업 애터미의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창립 십삼 년 만에 국내 시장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각인시키며 K-뷰티와 K-헬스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데요. 유통업의 가장 기본인 뛰어난 품질과 합리적 가격을 무기로 해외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지한 기자의 보도입니다.
애터미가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 순위 탑텐에 진입했습니다. 미국의 직접 판매 전문지 다이렉트 셀링 뉴스가 발표한 글로벌 백 대 기업 리스트에서 매출액 십팔억 삼천만 달러로 글로벌 순위 십 위에 오르는 쾌거를 달성한 겁니다. 국내 다단계 판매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탑텐에 오른 건데 애터미의 뛰어난 제품 경쟁력이 전 세계 소비자들로부터 인정받은 겁니다. 지난해 애터미의 글로벌 매출액은 십팔억 삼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조 이천팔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글로벌 매출액 일조 오천팔백억 원, 이천이십 년에는 일조 구천억 원으로 코로나 여파가 한창이던 지난 이 년간 무려 오십 퍼센트나 성장한 겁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애터미의 영업 원칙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한 겁니다. 특히 건강기능식품 헤모힘과 화장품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등 애터미의 대표 효자 상품의 공이 컸습니다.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해외에서 가성비 영양크림으로 K-뷰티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화장품 업계 최초로 지난해 특허청이 수여하는 기술 특허 대상 세종대왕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헤모힘 역시 칠 년 연속 국내 직판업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자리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지난해 국내를 포함한 전 세계 매출액이 삼천팔백억 원을 돌파하며 매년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올해 애터미는 해외 시장 개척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현재 스물네 개국 해외 법인을 가지고 있는 애터미는 올해 우즈베키스탄과 몽골, 브라질 등의 해외 법인을 추가로 설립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유 이십칠 개국을 대상으로 영업할 독일 법인이 올해 하반기 영업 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애터미만의 유통 전략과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까다로운 유럽인들을 사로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유럽의 저희 애터미만의 전략을 삼고 또 유럽의 문화에 받아, 유럽 문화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유럽만의 전략을 또 추가적으로 가미해서 성공적인 영업을 개시하려고 합니다. 가장 주력으로, 주력으로 삼고 있는 품목은 화장품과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최근에 K-컬처를 타고 바람이 불어온 K-푸드 제품들도 주력으로 삼고 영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마케팅과 뛰어난 제품력으로 애터미가 해외 시장에서 토종 다단계 업체의 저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이지안입니다.